오랜만에 집에 있는 날입니다. 오월 말쯤에는 숲에를 매일 갔어요. 매일 가서 나무 그늘 아래 캠핑용 돗자리, 일 인용 돗자리 딱 깔고 누워서 아, 이렇게 나무 위를 올려다보는 아, 그 기쁨. 그냥 좋은 게 아니고요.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그 속에서 책을 읽고 있으니까 정말 천국에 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매일 또 숲에 가다가 요 며칠은 또 책을 좀 읽고 싶어서 읽고 싶어서 집에 있습니다. 제 창문 밖인데요. 꽃사과 꽃이 지고 이제 열매들이 익어가고 있어요. 너무 사랑스럽죠. 올해 꽃사과는 정말 열매를 많이 달았네요. 성공 확률이 높아요. 여기 늘어져 있는 꽃사과 열매 보이시죠? 음, 예쁘네요. 이렇게 주렁주렁 그 열매 자루가 이렇게 늘어진 요런 꽃들과 요런 열매들이 유난히 예쁘다고 느껴져요, 저는. 꽃사과 잎차례 한 송이 한 송이의 꽃 같죠? 어, 옆에는 모과나무인데요. 모과나무는 성공률이 좀 떨어지네요. 모과꽃들이 듬성듬성 좀 많이 피긴 했는데 열매가 되는 애들은 드물어요. 자, 이게 확대샷이라서 잘 안 보이고 있는데 여기 있죠? 모과 열매. 제법 통통해졌죠? 이제 요 모과가 가을이 되면 이제 노랗게 익어갈 때까지 요 성장을 또 지켜보는 재미가 있죠. 여기도 하나 있는데, 아이고, 잡기가 힘듭니다. 어디 갔니? 음, 모과는 열매를 많이 맺지를 못했어요. 몇 개밖에 없는데 이 녀석들이 가을까지 잘 성장해서 예쁜, 어, 노랗게 익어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. 여전히 못 잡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여기를, 여기가 원래 제 창문가에 나뭇가지들이 굉장히 높이까지 이렇게 솟아있는, 있었는데 지금 여기를 다 잘랐네요. 잘라내버렸어요. 이게 바짝 잘린 가지가 보이시죠? 이게 창문을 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다 잘라버리셨네요. 그래서 제 창문으로 보이는, 네, 저기 단풍나무가 있고요. 여기 전나무가 있고요. 요렇게. 그래서 제 창문으로 보면 온통 그냥 숲에 둘러싸인 기분입니다. 오늘 좀 책상이 지저분한데 <laughs> 여기가 아파트에서도 제일 오른쪽 가똥이라서 예, 다 그냥 네, 숲으로만 둘러싸여서 여기서 책 읽는 그런 느낌 참 좋아요. 제가 키우고 있는 풍로초인데요. 이질풀하고 정말 닮았죠? 너무 예쁜 꽃을 피우는 녀석입니다. 요즘 이 책을 읽고 있는데요. 유시화님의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. 글쎄요, 우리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뭐 안 좋은 일들도 겪게 되고 오해도 받게 되고 좀 힘든 지점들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디에서 그걸 이겨낼 힘을 얻으시나요? 저는 아무래도 그게 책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책 읽는 습관이 조금 어, 뭐라, 뭐랄까요. 지식을 쌓는 쪽으로 요즘 제가 조금 읽고 있었거든요. 인문학이라던가 고전은 워낙 좀 많이 읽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뭔가 좀 지식의 영역을 조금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책? 그런 책을 조금 읽다가 보니까 정말 내가 삶을 사랑할 용기, 사람을 사랑할 용기가 좀 없어진다, 이런 느낌을 받을 때 그 내면적인 힘이 좀 많이 약해져 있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. 그래서 다시 예, 제가 좋아하는 장르로 돌아가서 네, 잡아든 책인데 아, 너무 좋네요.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. 그렇죠. 삶은 늘 배신의 연속 같고 모순의 연속, 그리고 뭐 오해와 <laughs> 그런 일들을 자주 어, 모욕을 당할 때도 있고, 그런 것에 대한 음, 그걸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어, 넘겨야 할지 그런 얘기들이 너무너무 예, 자세하게 시인의 어떤 그 일상을 통해서 생각하고 경험했던 것들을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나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모과 열매 여기도 잘 익어가고 있네요. 저는 요즘은 되게 혼자서도 잘 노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제가 필요할 때 언제든 산책을 나가고, 그리고 제가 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을 땐, 책을 읽고 싶을 땐 집에 있고, 네. 어제는 밤에 공원에서 성가 연습하고 나오다가 공원을 달리기를 했어요. 달리다가 네, 벤치에 앉아서 있는데 저녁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하더라고요. 그 일상의 어떤 기쁨 이런 것들을 만드는 어, 순간들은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이고, 그 속에서 내가 마음의 평온을 잘 지키고 건강도 잘 지키고 그런 일상을 만드는 일은 어, 누가 해줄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음, 자신이 많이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여러분도 음, 일상, 아주 재밌는 일상들, 행복한 일상들 스스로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래요. 전나무 열매 보이시죠? 이야, 옆에는 전나무 꽃들이 진 모습이에요.
꽃들이 지고 또 어떤 열매들은 익어가고. 네. 제가 사는 곳은 이렇게 언제든 숲을 마주할 수 있어서 자연을 문 앞에서도 마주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